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저지와 오타니의 MVP 대결이 갈수록 재밌어지고 있는데요. 엠브이피는 승리기여도로 주는 상이 아니지만 승리기여도로 비교해보면 레퍼런스는 저지 칠 점 팔, 오타니 칠 점 삼, 팬그래프는 저지 팔 점 삼, 오타니 칠 점 이를 기록 중입니다. 오타니가 만장일치 엠브이피였던 지난해의 경우 레퍼런스는 오타니 구 점 영, 게레로 육 점 팔, 팬그래프는 오타니 팔 점 영, 게레로 육 점 삼이었기 때문에 확실히 더 타이트한 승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동 엠브이피도 괜찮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둘은 대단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내셔널리그 MVP 투표에서 일 위표 열 장을 받은 윌리 스타젤과 일 위표 넉 장을 받은 키스 에르난데스가 총점이 같아 공동 엠브이피가 됐지만 동률이 나오는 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MVP 투표는 구단 담당 기자를 두 명씩 골라 서른 명이 투표에 참가하는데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누구를 선택하실 건가요? 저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오타니입니다. 현재 저지는 홈런만 많이 치는 게 아니라 출루율, 장타율, 오피에스도 리그 일 위일 정도로 공격에서 군계 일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저지는 조정 오피에스가 백구십구인데요. 맥과이어, 소사, 지암비, 본즈를 제외하고 청정 선수를 찾기 위해 거슬러 올라가면 천구백구십사 년 프랭크 토머스가 마지막입니다. 현재 기록 중인 쉰한 개의 홈런이 이 위 알바레스보다 스무 개가 많은 저지는 예순두 개의 홈런을 날리게 되면 천구백육십일 년 로저 메리스의 예순한 개를 경신하는 청정 신기록을 달성하게 되는데요. 알투베에게 완패를 당했던 이천십칠 년과 달리 저지는 승리 확률 기여인 더블유피에이에서도 오 점 육구로 사 점 이팔인 알바레스를 크게 앞서 있어 그야말로 흠잡을 데 없는 시즌입니다. 문제는 저지의 상대가 일반적인 선수가 아닌 오타니라는 건데요. 현재 메이저리그, 아니 전세계 프로야구 선수는 투수, 야수, 그리고 오타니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유일한 투타겸업 선수이자 베이브 루스를 넘어선 오타니는 차원이 다른 경쟁 상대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타니의 올 시즌은 지난해보다도 더 위대한 시즌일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조정 기록으로 비교해본다면 오타니는 지난해 조정 오피에스 백오십칠과 조정 이알에이 백사십이였지만 올해는 조정 오피에스 백사십팔과 조정 이알에이 백오십이로 공격 수치가 떨어진 것보다 투수 수치가 더 많이 올라 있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홈런 세 개를 때려낸 오타니가 만약 조정 오피에스까지 백오십을 찍는다면 저는 타자 백오십, 투수 백오십 기록이야말로 정말 충격적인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타니가 더 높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건 관리받는 투타 겸업이 아니라는 건데요. 이대로라면 현대야구 최초로 규정 타석과 규정 이닝을 모두 달성하는 오타니는 또한 현대야구 최초로 자신의 소속팀에서 이닝 일 위와 타석 일 위에 오르게 됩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이를 달성한 선수는 내셔널리그 창립 첫 해인 천팔백칠십육 년 루이빌 그레이스에서 육백이십이 이닝을 던지고 이백구십구 타석을 소화한 짐 데블린이 유일한데요. 하지만 데블린이 최다 타석을 소화한 건 팀이 치른 예순아홉 경기 중 예순여덟 경기에 선발로 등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해 사십육 홈런 백삼십 이닝보다 올 시즌에 삼십 홈런 규정 이닝이 더 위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타니는 하나 차이인 알바레스를 제치면 저지와 큰 차이이긴 하지만 어쨌든 저지에 이어 홈런 이 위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타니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팀 성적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모의 투표에서 저지가 오타니에게 크게 앞서 있는 걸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약체팀에서 그런 성적을 내고 있는 오타니가 더 대단한 게 아니냐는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메이저리그 엠브이피는 최고의 개인 성적을 올린 선수가 아니라 가장 독보적인 활약을 통해 팀의 우승을 이끈 선수에게 주는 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인절스의 포스트 시즌 실패는 오타니의 강점이 아니라 약점이 됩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는 오타니와 하퍼가 포스트 시즌 실패팀 선수로 엠브이피가 됐는데요. 이는 진출팀에서 경쟁자가 없었던 덕분입니다. 오타니에 이어 이 위와 삼 위를 한 선수들은 포스트 시즌 탈락팀의 게레로와 시미언이었고 내셔널리그 또한 소토와 타티스라는 포스트 시즌 탈락팀 선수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지는 양키스의 멱살을 잡고 포스트 시즌에 올려놓을 기세입니다. 오타니의 또 다른 약점은 지난해 수상자라는 건데요. 엠브이피는 수상 경력이 있는 선수와 처음 도전하는 선수가 격돌하면 처음 도전하는 선수에게 쏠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연패가 어려운 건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엠브이피 이 연패에 성공한 선수는 이천십이, 이천십삼 년에 미겔 카브레라와 이천팔, 이천구 년에 엘버트 푸홀스, 그리고 이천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사 연패를 한 베리 본즈 세 명에 불과합니다. 본즈를 논외로 한다면 이천십이 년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고 마이크 트라웃을 제쳤던 카브레라는 이천십삼 년에는 타율, 출루율, 장타율 일 위에 오르고 이 년 연속 트라웃을 제치게 됩니다. 카브레라는 포스트 시즌 진출팀 선수였습니다.
이천구 년 푸홀스도 포스트 시즌 진출팀 선수로 이 연패에 성공하는데요. 그러나 이천십 년에는 포스트 시즌에 가지 못했고 진출팀 선수인 조이 보토에게 밀려 삼 연패에 실패하게 됩니다. 오타니의 잘못은 지난 시즌에 준 충격이 너무 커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올해 주고 있는 충격의 크기가 그만큼 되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요. 하지만 오타니가 투타에서 엄청난 스퍼트를 하고 저지가 개인 성적은 유지하지만 양키스의 하락을 막지 못한 채 시즌을 끝낸다면 다른 결과가 나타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타니라는 존재는 엠브이피라든가 사이영상 같은 기존에 만들어진 상으로 평가하기에는 불가능한 존재가 됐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현재 가장 영예로운 상이 엠브이피이다 보니 이런 논란이 나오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들도 알아보겠습니다. 다저스와 메츠는 삼 일 연속 치열한 승부를 했는데요. 일 차전 패배 후 이 연승에 성공한 메츠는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홈에서 다저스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메츠는 홈에서 다저스를 상대로 일 승 십일 패였습니다. 팔월 오일 이후 거의 한 달 만에 돌아온 커쇼는 일 회부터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볼넷 두 개와 안타 하나로 내준 이 사 만루에서 마크 캐나에게 밀어내기 볼넷을 내준 건데요. 커쇼가 밀어내기 볼넷을 내준 것과 한 이닝 볼넷 세 개를 내준 건 모두 칠 년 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커쇼는 이후 열세 타자 연속 범타 처리로 오 이닝 육 케이 일 피안타 삼 볼넷 일 실점이라는 성공적인 복귀전을 만들어냅니다. 슬라이더가 팔 타수 무피안타 사 케이로 대활약한 커쇼는 쿠어스필드 등판 기록을 제외하면 이알에이가 이 점 오구에서 일 점 팔팔로 내려가는데요. 비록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지만 메츠전 통산 열여섯 경기 십 승 이 점 일칠, 시티필드 여덟 경기 사 승 일 점 팔오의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어제 해설 도중 잠깐 말씀드렸지만 커쇼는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십구일생, 디그롬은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십구일생인데요. 둘은 통산 이알에이에서 디그롬이 이 점 사팔, 커쇼가 이 점 사구로 천구백이십 년 이후 천 이닝 선발 투수 중 역대 일 위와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물론 커쇼는 이천오백사십오 이닝, 디그롬은 천이백구십팔 이닝으로 커쇼의 이닝수가 거의 두 배에 달합니다. 커쇼가 일 회 말 한 점을 내준 다저스는 이 회 초 일 사 만루에서 테일러의 이 타점 적시타로 경기를 뒤집는데요. 그러나 삼 루 코치가 이 루 주자에게 팔을 돌린 걸 일 루 주자인 트레이스 톰슨이 자신에게 한 걸로 착각하고 홈으로 들어오다 여유있게 아웃을 당함으로써 공격의 흐름이 끊기게 됩니다. 다저스를 상대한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이 없었던 린도어는 육 회 말 동점 이 루타에 이어 삼 루 도루를 성공시켜 러프의 희생플라이 때 역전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메츠는 칠 회 두 점을 추가하는데요. 이 대 일에서 이 대 오가 되는 과정에서 다저스는 이루수 개빈 럭스의 수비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럭스는 육 회 안일한 수비를 하다 선두타자 마르테에게 내안타를 내줬고 칠 회에도 평범한 뜬공을 이 루타로 만들어줘 사실점에 모두 관여한 셈이 됐습니다. 슈월터 감독은 디아스를 팔 회에 올려 다저스의 중심 타선을 상대하게 했는데요. 한 점을 내준 디아스가 럭스를 삼진으로 잡아낸 마지막 공은 백이 점 팔 마일의 개인 최고 구속이었습니다. 구 회에 올라와 이 케이 삼 자범퇴 세이브를 한 오타비노는 이탈리아 대표로 더블유비씨 참가를 확정했습니다. 이제 서부 원정만 남게 된 다저스는 내일부터 샌디에고와 홈 삼 연전을 합니다. 애틀란타도 콜로라도를 삼 대 영으로 제압하고 메츠와 세 경기 차를 유지했는데요. 팔 이닝 십육 케이 이 피안타 무볼넷 무실점 승리를 거두고 시즌 성적을 구 승 사 패 이 점 육칠로 끌어올리는 등 김형준의 저주를 씹어먹은 스트라이더는 이 정도면 신인왕을 확정한 게 아닌가 합니다. 스트라이더의 십육 케이는 이천십구 년 워커 뷸러의 구 이닝 십육 케이 이후 메이저리그에서 처음 나온 기록이자 존 스몰츠의 십오 케이를 경신한 애틀란타의 역대 신기록이 됐는데요. 팔 이닝 십육 케이 이 피안타 이하 무사사구 무실점은 팔 이닝 십칠 케이 이 피안타 무사사구 무실점을 한 이천칠 년 요한 산타나와 유넬 에스코바의 실책 때문에 십칠 케이 퍼펙트가 아닌 십칠 케이 노히트가 된 이천십오 년 슈어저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스니커 감독은 투구수가 백육 개인 스트라이더에게 완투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더가 더 대박인 건 오 라운드까지만 진행된 이천이십 년 드래프트에서 애틀란타가 사 라운드에서 뽑은 선수라는 건데요. 라일리가 삼십삼 호를 날리고 마이클 해리스가 십사 호를 날린 애틀란타는 내일 샌디 알칸타라를 상대합니다. 시애틀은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삼 연승을 만들고 사 연승을 질주했는데요. 육 이닝 구 케이 이 피안타 일 볼넷 무실점에 로건 길버트는 시즌 성적을 십일 승 오 패 삼 점 삼오로 끌어올렸고 훌리오 로드리게스는 이십이 호 홈런을 날려 이십이 홈런 이십삼 도루가 됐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지난 겨울에 했던 선택들이 낭패로 돌아오고 있는데요. 젊은 선수들을 이끌 것으로 기대했던 바에스는 오피에스 영 점 육이칠과 함께 오늘 스물한 번째 실책으로 메이저리그 최다 실책에 올라있고 가정불화 때문에 석 달을 이탈했던 이로드는 사 이닝 육 실점 오 자책 패전을 안았습니다. 지난 겨울 디트로이트는 바에스에게 육 년 일억 사천만 달러, 이로드에게 오 년 칠천칠백만 달러, 도합 이억 천칠백만 달러를 쓴 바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리빌딩을 올드스쿨인 알렉스 아빌라에게 맡겼던 게 큰 실수가 되고 있는데요. 반면 제프 루나우와 함께 세인트루이스와 휴스턴에서 큰 성과를 낸 마이크 엘리아스에게 리빌딩을 맡긴 볼티모어는 오늘도 클리브랜드를 꺾고 휴스턴, 클리브랜드로 이어진 원정 육 연전을 사 승 이 패로 마감했습니다. 와일드카드 삼 위 토론토를 잡는 게 목표이며 토론토와 한 경기 반 차이인 볼티모어는 다음 주 화요일부터 토론토 사 연전을 시작합니다. 이틀 연속 무실점 승리를 만들어낸 볼티모어는 브래디쉬가 칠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았고 마운트캐슬, 멀린스, 산탄데르의 솔로홈런 세 방으로 승리했는데요. 단타 세 개에 그친 클리브랜드는 비버가 칠 이닝 십일 케이 삼 피홈런 삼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미겔 카이로 벤치코치가 임시감독인 화이트삭스는 캔자스시티를 칠 대 일로 꺾고 이 연승에 성공했는데요. 쿠에토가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캔자스시티의 선발로 나선 다니엘 맹데는 이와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육십오 승 육십육 패인 화이트삭스는 일 위와 네 경기 차이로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닌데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 위 미네소타와 삼 연전이 대단히 중요할 전망입니다. 메이저리그 이십구 위와 삼십 위의 대결에서는 삼십 위 워싱턴이 짜릿한 승리를 거뒀는데요. 팔 회 말에 동점을 만든 워싱턴은 십 회 초 랑겔리어스에게 이 타점 이 루타를 맞았지만 메네시스가 역전 끝내기 스리런을 날렸습니다. 드래곤볼을 좋아해 일본에 진출했다가 약물 검사에 적발됐던 메네시스는 육 타수 사 안타 사 타점에 대활약을 했습니다. 레프스나이더가 끝내기 안타를 날린 보스턴은 구 회 말 사 득점을 통해 텍사스를 상대로 짜릿한 구 대 팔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